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어, 오늘 이제 이른 아침에 소낙비가 아주 어, 시원하게 내리는 것처럼 오늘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 단비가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이제 오늘 이제 마음의 성전을 건축하자라고 하는 제목인데, 성전하게 되면 이 성전의 개념이 삼 단계로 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이제 어, 예루살렘 성전, 어, 솔로몬이 이제 건축했는데 모든 재료는 어, 다윗이 다 이제 에, 준비한 것을 솔로몬이 에, 성전을 이제 건축했지요. 그래서 이제 그 성전이 어, 이제 그 무너지게 되고 다시 어, 이제 스룹바벨 성전, 두 번째 성전이 건축되었는데, 이 스룹바벨 성전도 바로 예수님 에, 오신 후에 어, 에이디 칠십 년에 어, 이제 멸망을 어, 당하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그게 성전이 무너지게 된 원인은 에, 구약 시대에는 이 성전이 바깥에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제 성도님들도 이, 서, 이 외부에, 외부에 건물로 되어 있는 성전을, 어, 이 예배당을 바로 성전으로 그렇게 아는 성도들도 이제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이 성전의 개념이 신약에 와서는 밖에 있는 예배를 드리는 장소는 예배당, 즉 예배를 드리는 장소고, 진짜 성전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건축되어야 되는데, 이 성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마가의 오순절 앞에 임하게 그 이후부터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성전이 건축되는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성전, 성전의 개념, 또 이 성전을 어떻게 관리하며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의 성전이 건축되는가 하는 그런 면들을 살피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먼저 이제, 어, 고전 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바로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 성전은 교회당의 성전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들의 성전인데 우리의 마음에 이제 성전을, 어, 건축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이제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영이 바로 우리 안에, 어, 이제 들어올 때에 이 성전이 이제 건축되게 되는데, 어, 어떻게 이 성전이 건축되게 하는 면들은, 어, 이제 말씀을, 어, 상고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성전, 즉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성전을 더럽히게 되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모든 이제 고통과 고난, 다툼, 이런 시비거리, 또, 어, 이 악한 흑암의 세력들이 재물을 빼앗아가는 이런 일이든지 이런 모든 것들 무엇과 관계냐면 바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더럽혀지게 됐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마음의 성전에 집중해서 마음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바로 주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 했듯이 우리의 성전이 우리 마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이 거룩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도 이제 거룩해져야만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어, 현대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어, 여러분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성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전인 바로 여러분의 육에 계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깨닫지 못합니까? 깨닫지 못할 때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거나 허물이 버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어, 어, 더럽히게 되었을 때 그 사람을 멸한다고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고 성결하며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고 성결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곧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성전을 잘 보존하고 더럽히지 않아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을 모시고 승리하는 그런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느냐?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심령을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서 어, 떠나지 않도록 그 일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늘 깨어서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깨어 있느냐? 다윗은 벌써 구약시대의 성도지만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것을 이미 아시고 어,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이 바로 우슬은 약초를 얘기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늘 성결하게 어, 씻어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죠. 내가 정하리다. 하나님께서 씻어주시면 우리 마음이 정하게 된다고 하는 얘기죠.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면 깨끗해지는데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또한 실제적으로 씻으려고 하면 주님 앞에 나와, 나가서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씻어달라고 회개하며 첫 번째 단추는 회개입니다. 주님 앞에 회개의 영을 보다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씻어달라고 하는 기도를 이제 반복적으로 할 때에 우리의 죄가 씻어지게 되고 우리의 죄가 씻어져야만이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계시고 또 우리 속에 계신 주님의 영이 어, 운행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깨끗하게 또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에서 얼굴을 돌이키시고 우리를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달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 죄악을 치워주소서. 주님이 치워주셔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에 정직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정직한 마음을 창조해 주실 때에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좌정하실 때에 우리가 주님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깨끗하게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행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또 모든 주님을 섬기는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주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어 이제 길길로 넘어져 삼천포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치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에 정직한 마음을 창조, 주님께서 정직한 마음을 창조해 주셔야 됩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의 영, 주님의 영이 우리 속에 우리의 영과 이제 함께 가는데 우리 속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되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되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의 영이 더럽혀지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못함으로 주님께서 어, 이제 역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시고, 성령께서 늘 우리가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떠나지 않도록, 주님이 또한 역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언제나 우리 어떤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의 역사가 있게 하고, 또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해야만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서 회복시키시고, 주님이 어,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는 것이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영이 우리 속에 함께 계시면 우리가 주님의 그 말씀대로 자원해서 이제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어, 사 절, 팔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사 절, 팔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팔 절. 아멘, 할렐루야. 바로 우리가 성전 개념이 구약에는 어, 외부의 건물이 있지만 신약에는 마음속에 들어갔듯이 예수님께서 어, 팔복을 말씀하실 때도 외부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주님이 역-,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복의 개념을 하지 아니하고 내적인, 내적인 것에 대해서만 팔복 가운데 넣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복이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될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해져야, 마음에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이루어져야만이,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계셔야만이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갑자기 우리가 사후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천국이 임한 사람이 사후에 그대로 이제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이 바로 이 가난해지게 될 때 천국이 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절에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위로할 것이며, 이게 마음이 가난해지게 되고 또 마음이 청결해지게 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애통하는 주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해서, 어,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어, 우리 마음속에 거하지 않아서 애통하는, 간절히 애통하는 이런 심령이 바로 복이 있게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어, 임재하시고 어, 영적인 성, 성전을 어, 건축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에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렇게 깨끗하게 마음이 소제되고 깨끗해진 자들에게 주님이 계시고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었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거하니 그 사람 어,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할렐루야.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바로 마귀의 성전. 모든 사람들은 다 마귀의 성전을 짓고 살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있는 이 마귀의 성전, 마귀의 집, 마귀가 지었던 이 집을 어, 허물어 버려야만이, 마귀의 집을 허물어야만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이 마귀의 집이 깨어질 수 있도록, 마귀의 집이 흐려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강력한 기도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대단히 이제 중요한 것이죠.
아멘.
여기 본문에서는 보게 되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서 나갔을 때, 이제 여기서 뭐냐면 더러운 귀신, 마귀가 지었던 집에서 이 귀신이 이제 쫓겨나갔습니다. 아, 사람, 사람에게서 마귀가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마귀에게서 마귀가 이 사람이 쫓겨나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는 것이죠. 마귀가 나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하나, 주, 하나님의 영, 즉 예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 마귀의 영, 더러운 귀신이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는 주님의 영이 들어올 수가 없죠. 마귀에게 속했느냐 예수님에게 속했느냐, 그럼 어떻게 아시냐면은 마귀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집을 짓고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집을 짓고 있느냐, 이 두 가지 차이로 딱 갈라지게 되는 것이죠. 왜 여러 가지의 다툼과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마귀의 집을 짓고 있는 사람과 예수님의 집을 짓고 있는 사람의 이 충돌적인 사건, 그 마귀가 쫓겨나지 않기 위해서 발악을 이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 아는 것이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어, 이 다툼, 다툼이 일어난다고 하는 이것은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다툼을 일으켜서, 어, 이렇게 여러 가지의, 어, 사건들을 만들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어, 다툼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그 악한 영들을 내어 쫓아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악한 영이 나가게 되면 이제 순한 영이, 순한 양이 되는데 그 악한 것들이, 어, 이제 빛이 비추게 될 때 들어와서, 어, 대항하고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왜? 나가지 않기 위해서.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되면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 마귀는 발악을 하고, 어, 이제 다툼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 모든 이제 다툼들은 그 사람이 나빠 그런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이간을 시키고 넘어지게 하고 파괴시키기 위해서, 이 마귀는 파괴시키는 그 해 전문가이기 때문에 파괴를 시키기 위해서 등장해서 이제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쫓게 되면 그 사람이 다시 이제 순한 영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중요한 원리를 또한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 즉 물 없는 곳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으로 다닙니다. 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으로 돌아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해. 어, 그 사람에서, 그 사람 속에서 이제 쫓겨나가지고 밖에 나왔는데 어디 가서, 어, 들어갈 곳을 찾았는데 들어갈 곳이, 어, 잘 찾, 찾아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들어가지, 어, 들어갈 곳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쉴 곳을 구하되, 어, 얻지 못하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사람이 나갔던 집으로 다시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왔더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다 했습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원리인데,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고 난 다음에는 예수님의 영이 들어가서 그 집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아직 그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계세요. 청소 깨끗하게 되긴 하는데 주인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들어만 갔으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예수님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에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니, 처음에는 한 마리 귀신이 그 사람의 집을 짓고 살았는데 이제 한번 쫓겨나고 난 다음에 그 집에 예수님의 영을, 예수님을 초청해서 예수님의 영이 그 사람의 집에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성령께서 그 집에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영이 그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 마귀가 다시 돌아와서 그 집을 구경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한 마리 귀신이 있을 때는 그렇게 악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소제되고 다시 들어올 때는 더 악한 일곱을 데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제 귀신 일곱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 어, 심하게 어려운 궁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그렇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 바로 이 더러운 마귀가 쫓겨나가고, 쫓겨나가고 난 다음에는 즉시 예수님을 초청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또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집을 짓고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형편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죠. 주님이 우리 마음에 거니고 살기 위해서 늘 깨어서 회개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거룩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 방심하고, 어, 잘못된 길로 나가게 되면 세상에 빠져서 그냥, 어, 안일하게 살아가다 보면 그 비었던 자리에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는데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오게 되는데 더 어려움을 이제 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어, 돌파의 기도를 계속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돌파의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악한 것들을 깨어 부수고, 어, 정말 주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좌정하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영적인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영적인 성전이 건축되게 되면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다시 이 악한, 어, 영들이 일곱 마리의 영이 다시 더 들어오게 되면 더 어려움에 속하는데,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고 이 국가적으로도 또한, 어, 모든 단체와 모든 이제 기업들도 같은 원리가 되는 것이죠. 요즘에도 이제, 어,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 아주 극단적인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배후에서 역사하는 것은 이 사악한 영들이 깨어부수기 위해서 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주님의 성령이 역사할 수 있도록 어, 공간을 내어드리고 어, 우리 자신들을 깨끗하고 어, 거룩하게 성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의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는 예루살렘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 성전이었지만, 그러나 이 개념이 신약에도 그대로 교회당 건물이 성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은 어, 바로 어, 다 이제 무너지게 되었죠. 다 무너지고 이제는 신약 시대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이 건축되어지지 아니하면 어, 에이디 칠십 년 이후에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건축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어, 진노가 임하게 되고 이 악한 것들이 계속해서 날뛰기 때문에 영적인 성전을 어, 건축해 나가는 것이 이제 중요한데, 우리가 어떻게 이 영적인 성전을 건축하고 또 건축된 성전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어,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다윗처럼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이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을 자리잡고 우리 마음에 주님께서 우리 마-, 마음속에 좌정해서 모든 가운데서 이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정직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는 이런 마음을 세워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나 천국이 저희 것이며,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어서 주님의 영이 늘 우리 속에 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애통하는 그런 심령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하나 그들이 하나님을 보시며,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하고 예수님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오실 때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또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주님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영, 주님의 영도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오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죄악 중에 가게 됐을 때는 이 마귀의 영이, 귀신의 영이 우리 가운데 와서 집을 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이 영적인 성전을, 어, 주님의 능력으로 보존해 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묵상하고 또한 어, 회개의 기도를 하고 또한 돌파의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될 때, 어, 이제 승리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죠. 집이 소제되고 청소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방심하게 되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더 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패의 기도, 돌파의 기도를 계속해서 믿음의 승리자가 되고, 어, 이렇게 함으로써 늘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영적인 성전을 건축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영적인 성전을 잘 건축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